자, 오늘은 점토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토 같은 경우는 수수께끼 기계가 있는 이 주변에서 생존을 하실 경우에는 주변에는 점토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토가 좀 귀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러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점토가 있는 장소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맵을 열고요. 맵을 열면은 맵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은 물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우선 여기 왼쪽 위에 이전에 꿀벌집을 찾으러 갔던 그쪽에도 지금 있죠. 이 물이 있는 이 주변에 점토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꿀벌이 있는 이쪽에도 있는데 여기는 모기가 많기 때문에 조금 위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가지 않을 거고, 여기 말고 좀 더 큰 물이 있는 장소가 있는데 바로 여기 오른쪽 아래에 쓰러진 떡갈나무 옆에 있는 물웅덩이, 여기를 가시면 점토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집에 점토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서 구할 겸 이렇게 알려드리게 되었고요. 자, 가는 방법은 이제 물가를 향해서 그냥 쭉 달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중간중간에 경유를 해서 가셔도 됩니다. 하나 아셔야 할 점은 아래쪽으로 갈 경우에는 거미가 좀 있고, 이제 위로 갈 경우에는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노린재랑 폭탄벌레가 이제 이쪽에 추가가 되어 가지고 좀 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동일하기 때문에 점토를 채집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수수께끼 기계를 바라본 상태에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자, 수수께끼 기계 방향을 맞춰주고요. 아, 여기죠. 떡갈나무 오른쪽에 있는 수수께끼 기계를 바라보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수수께끼 기계를 지나왔는데 여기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죠? 대각선으로 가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이제 물 웅덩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앞에도 점토가 있죠. 이 라인을 따라서 쭉 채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방금도 있었고 2개, 3개, 4개. 여기는 이제 간격이 짧게 많이 있기 때문에 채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물에 약간 가려서 안 보이는 점토들도 있기 때문에 물가에 들어오셔서 채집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물론 나중에는 여기에 또 새로운 생물이 추가되고 이러면은 점토 얻기가 좀 힘들어질 수 있지만 지금은 아직 없기 때문에 채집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채집하는 속도가 약간 업그레이드 되기도 했고 해서 지금 점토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시기에 점토를 많이 채집해 두시면 나중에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쭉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 주변에는 크게 위험한 생물은 없어요. 종종 넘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방향을 틀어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거나 물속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동하면서 본 점토가 벌써 10덩어리는 되는 것 같네요. 계속 나오고 있죠. 한번 날을 잡고 이제 이 웅덩이 주변을 돌면서 채집을 하시면 필요한 만큼 얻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의 장점은 또 이게 간격이 짧게 배치되어 있어 가지고 채집하기가 참 좋습니다. 아까 말한 저 왼쪽 위에 같은 경우는 좀 간격이 좀 넓게 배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좀 채집하기가 어려운데, 여기 같은 경우는 채집하기가 좋다는 거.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면은 여기에도 또 새로운 생물들이 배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봐도 이제 생물들이 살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어떤 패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후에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업데이트에 따라 가지고 또 얻기가 많이 힘들어질 거라는 거를 조금 고려해서 지금 현재 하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점토를 채집할 때 변이를 이용하시면은 좀 더 횟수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평균 이제 점토 채집 횟수는 4번인데 변이를 사용할 경우에는 3번 만에 가능하거든요. 저도 지금 현재 변이 상태가 최대가 아니라서 2번 만에 가능한지는 좀 더 이후에 제가 확인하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변이에 보시면은 바위 파괴자라는 변이가 있습니다. 이 바위 파괴자라는 변이를 착용하시고 점토를 채집하게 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세 번 만에 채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변이를 또 사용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또 요렇게 사용하셔가지고 좀 더 빠르게 점토를 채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